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돌려드렸습니다. 가나안복지방송 대표 루디아 목사입니다. 오늘 설교 보셨죠? 설교 속에서 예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칼럼 속에서 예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예수의 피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명품 있는 방송, 질서를, 시간을 준수하는 방송, 품격 있는 방송. 오늘 미가의 새로 사와서 얘가 아직 맛을 몰라서 그러지 우리 방송 쩡쩡합니다. 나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좋은 말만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오실 때는요, 이렇게 오늘 정석전 목사님 처음 오셨잖아요. 얼마나 이렇게 설명을 잘 듣고 오시고 가나안복지방송에 가서 얼마나 칼로를 보셨는지 예수를 말하고 있잖아요. 이 방송은 예수를 말하는 곳입니다. 방송이기 때문에 일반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를 외치라는 겁니다. 말로만이 아닌 인터뷰, 인터넷을 통해서 영상 시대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칠십이억 인구를 움직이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방송이 작지만 우습게 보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요. 이곳에 와서 하나님께서 다가오십니다. 그 사람의 신앙을, 그 사람의 마음을, 그 사람에 따라서 음악도 나오고 안 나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긴장해야 돼요. 나는 주님 앞에서 항상 긴장한다. 아멘! 여러분 긴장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긴장해야 됩니다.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아멘.
여러분, 내 시간이 나와서 내 찬양하면서 간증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내 순서에서 간증하면 안 되죠. 하다 보면 길어져. 간증하려면 새로 시간을 잡아서 해야지, 찬양하러 와서 간증하면 어시간을 간증하면 안 됩니다. 간증은 간증 시간을 하고 싶으면 잡아드립니다. 그러나 순서에 와서 내가 워십을 해야 되는데 워십을 해야죠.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나팔을 해야지. 무엇을 하는 거예요? 무슨 간증? 시간 잡아서 드릴게요. 우리 집은 딱딱한 것 같으나 질서를 위해서 정말 전 세계에 나가는 유튜브 방송입니다. 머리 하나도 스쳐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동영상 찍을 때 앞으로 지나가시면 안 돼요. 뒤에 석에서 이렇게 움직이셔야죠. 이 방송을. 그리고 헌금 시간에도 헌금을 찬양하고 있는데 헌금을 갖다 놓으면 안 됩니다. 저번 주에 헌금 머리가 나왔어요. 저는 그것도 용서 못해요. 헌금은 그리고 찬양 끝난 다음에 헌금거리 갖다 놔야 돼요. 그리고 아무리 순간을 잊었다 하더라도 찬양 끝난 다음에 이 자리에 스쳐야죠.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무슨 유튜브 방송 가나안복지방송 루디아 목사가 외쳐주더니 아이고 헌금 찍는 얼굴 나왔네, 그런 소리 안 듣도록 이 방송을 듣으시는 여러분 정말 현대, 훈련돼서 오십니다. 바로 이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방송 스물세 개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다섯 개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고로 달리고 싶습니다. 왜? 욕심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오로지 죽음 복음만을, 예수의 피만을, 성령만을 우리가 그거 해야 됩니다. 여기에 여의방송 여기에 대표 오셨습니다. 많이 보고 깨닫고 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설교를 잘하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도전 받으세요. 그리고 칼럼할 때 외쳐 불러. 약해서 안 돼. 여기 와서 외쳐 불러야지. 약하게 여자처럼 조용하게 이게 아니에요. 외쳐 불러야 된다. 오 분 설교를 보고 오 분 칼럼을 보고 그것이 통과돼야 설교를 합니다. 이 방송이 정말 이백사십이 개국 나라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유튜브도 최고로 만들고 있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최고로 달려가는 명품 있는 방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명품이 돼야 돼요. 나를 높이세요. 왜 나를 싸구려처럼 놀아? 정말 그 속에 영적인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왜 마귀의 종이 되냐? 왜 마귀의 심부름게 되냐 이 말이죠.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시간을 너무 준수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또한 설교를 너무 잘 잘하셨잖아요. 그런 설교 처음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렇게 파워 있게 하는 설교 처음 들어보시죠? 아, 김민서 목사님이요. 삼 일 동안, 삼, 사 일 동안 지금 그렇게 이렇게 지금 뭐 돌이 들어서 담낭이 돌이 들어 수술해야 돼요. 근데 목사님 다음에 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왜? 영적인 상황을 승리해야 됩니다. 오셔야 됩니다. 그래도 쓰러져도 오십시오. 물을 먹어도 오십시오. 기어세도 오십시오. 하나님이 붙잡으십니다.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이 자리에 딱 서면 하나님 붙드셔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설교하실 거잖아요. 칼럼이 통과되면 설교를 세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제가 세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면 정말 예수만을 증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도전받으세요. 오늘 설교를 도전받으시고요. 새로 오신 정성천 목사님의 그걸 도전받아요. 얼마나 교육을 받고 왔나. 여러분 사람들 섭외할 때는 교육을 딱 시켜와요. 가나안복지방송 들어가서 보아라. 무엇을 말하나. 예수를 증거하란 말이에요. 여기 와서 자랑하면 안 돼요. 사람 자랑하면 안 돼요. 십일 육 장에 보면 사람을 기쁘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는 거죠. 믿음이, 믿음으로. 아멘. 세상 사람을 즐겁게 하냐? 여, 여리방송하고 우리 방송은 틀려요. 완전히 틀려요. 저기는 뭐 천국버스를 뛰어보고 난리 먹어지요. 내 시간을 끌고 와. 그래? <laughs> 도전 받으세요. 도전. 뒤에서 힘만 보지 말고 뭐 말한다고 도전 받아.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아멘.